자, 이제 밤낚시를 할 시간이 점점 많아지는 시기가 되었는데요. 음, 밤낚시를 할 때, 아, 내림낚시, 밤낚시를 하기 위해서는 아, 찌낚시잖아요. 찌낚시이기 때문에 아, 찌를 보기 위한 음, 방법에서 어, 낮에 사용하던 주간찌에 서치라이트를 비춰서 어, 입질을 보면서 낚시를 하는 방법과 어, 이런 전자찌를 이용해서 낚시를 하는 방법이 어, 있습니다. 아, 제가 권장하고 싶은 것은 낮에 사용하던 찌를, 주간찌를 그대로 밤에 서치를 이용해서 아, 낚시를 하는 것을 권장을 드리는데, 아, 이 선택지를 왜 그렇게 해야 되나, 오늘은 그런 주제로 아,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사용했던 이 주간찌, 제가 요 근래에 많이 사용하고 있는 몸통은 나노 소재로 된, 어, 부력은 칠목 찌맞춤 했을 시에 일 점 육 푼 나가는 요 찌와, 이 찌는 제가 특수 제작한 전자찌인데요. 아, 한 칠 년, 팔 년 전에 많이 사용했던 전자찌입니다. 요 근래에는 칠, 팔 년 전에 사용한 이후에는 거의 사용하지 않았다가, 어, 영상을 위해서 찾아서 오늘 한번 사용을 해볼 건데, 어, 찌를 제작하는 공방에 부탁을 의뢰, 의뢰를 해가지고 좀 제작을 한 찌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현재 현존하는 전자찌 중에 좀 가장 예민한 쪽에 속하는 전자찌일 겁니다. 부력은 영 점 칠육에서 칠팔이 왔다 갔다 하는데 영 점 칠칠로 계산을 해봤을 적에 영 점 칠칠 나누기 영 점 일 푼이 영 점 삼칠오니까요. 어, 찌맞춤한 편납의 양을 영 점 삼칠오 그램으로 나누면 이제 부력이 나오겠죠. 아, 이 전자찌는 요 검은 목도 한 목으로 봤을 때 칠목 찌맞춤이 여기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러니까 이 지점에 찌맞춤을 했을 때 이 점 영오 뭐 이렇게 나오는데 이 푼으로 보면 되겠죠.
어, 부력 차이는 다소 있지만 전자찌의 한계가 저부력, 그러니까 예민한 찌를 만들기 어려운 한계가 좀 있습니다. 여기 속에 금속으로 된, 어, 배터리를 넣-, 넣어서 불을 밝혀서, 어, 뭐 낚시를 해야 돼야 하는 그러한 형태의 찌이기 때문에 한계가 있습니다. 자, 이 전자찌와, 어, 주간찌의 입질 표현을 한번 보고 어느 쪽을 선택하는 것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간찌를 먼저, 어, 입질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주간찌.
하나, 둘, 셋.
와우, 입질 좋습니다. 굉장히 약하지만 짧고 강렬하죠. 내림낚시는 이런 찌맛으로 하는, 어, 낚시입니다. 주간에 느낄 수 있는 주간찌를 이용하기 때문에 주간에 보았던 그 찌맛을 그대로 밤낚시에도 이어서 볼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짧고 간결한 입질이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찌맛이 지금 입질이 굉장히 약하네요. 오늘 지금 올림낚시 하시는 분들이 몇 분 앉아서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 통 입질을 못 받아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내림낚시를 해보면은 올림낚시의 조항을 어느 정도 예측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약하게 입질 들어오면은 올림낚시에는 거의 표현이 안 될 겁니다.
그렇게 그 숲에 가려가지고 따라
괜찮을 것 같아요, 내가 봐도.
하나, 둘, 셋.
아, 찌맛 좋네.
피만 바꾸면
하나, 둘, 셋.
어휴. 자, 지금 이제 주간찌는 얘를 마지막으로 지금 한 세 번, 네 번 정도 입질을 받았는데 입질이 굉장히 약합니다. 지금 지금 붕어도 꽤 사이즈가 있는 붕어인데 이런 입질을 전자찌가 표현을 해낼지.
이거 나오는데
이렇게 안 됩니까?
완전 깔아야 되나?
자, 전자찌, 전자찌를 이용해서 한번 입질 표현이 어떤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분, 구 분까지? 구 분까지 다 샀구만 뭘. <laughs>
하나, 둘, 셋.
자, 지금 입질이 지금 들어왔죠. 왔는데 아까 주간찌에서 보였던 그런 입질이 아니죠. 지금 몇 마리 더 한번 보겠습니다. 붕어도 꽤 틈실한 붕어인데 표현이 아주 안 좋아요. 지금. 아이고, 틈실한데 붕어가 탱글탱글하네.
하나, 둘, 셋.
아, 지금 견제 후에 어, 좀 찍었다고 하기는 조금 그렇고, 아, 어쨌든 제 눈에는 입질로 표현이 됐기 때문에 챔질을 했긴 했는데, 자, 지금 사이즈도 꽤 되는 붕어거든요. 어, 지금 아, 몇 마리 더 입질을 한번 받아보도록. 아니, 바늘은 주고 가셔야죠, 아저씨.
하나, 둘, 셋.
지금 입질은 그나마 조금, 그나마, 어, 그나마 <laughs> 감으로 깠습니다. 감으로. 붕어도 꽤 틈실한데 입질이 이렇네요. 한 번만 더 입질 보도록 하고.
하나, 둘, 셋.
뭐 이 정도 입질이면 전자찌도 사용할 만하네요. 굉장히 큰 것 같은데요. 일단 보고 얼굴 좀 보고. 안 큽니다. 안 커요. <laughs> 안 큰데 어종이 붕어가 아니에요. <laughs> 어종이 향어입니다. 향어. 아, 비늘이 없죠. 향어죠. 향어. 어, 붕어 입질은 전자찌에 절대 이렇게 표현 안 될 거예요 아마. 뭐 절대라고 하기는 그러니까 오늘 같은 상황에서 어제 좀 이상했었어요. 캐면서도 이렇게 확실하게 들어올 리가 없는데 입질이 향어죠.
하나, 둘, 셋.
자, 이번에는 붕어 같습니다. 입질 형태가. 자, 이렇게 오늘 전자찌하고 어, 밤낚시 주간찌를 가지고 어, 입질 표현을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저는 어차피 낚시의 이 내림낚시의 참맛은 찌맛이기 때문에 주간찌를 어, 주간찌의 서치를 비추어서 낚시를 할 것을 권장을 합니다. 그러나 사람에 따라 취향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뭐 저와 다른 의견을 가진 그런 분도 계시겠죠. 근데 저는 주간찌를 이용해서 낚시를 하는 것이 어, 내림낚시의 참맛이라고 생각을 하는 쪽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길 바랍니다.